안녕하세요. EBS 방과후 수업 실험과학 16강 슝슝 하늘을 나는 로켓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켓 그러면 많이 아시죠? 우주로 날려보내는 물질 또는 물체, 로켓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켓이 날아가는 원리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려운 원리일 수도 있습니다. 작용과 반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로켓이 밖으로 뿜어내는 가스, 즉 작용이죠. 그에 의해서 로켓은 반작용을 받아서 하늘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이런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에 의해서 우리는 로켓을 하늘 높이 올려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로켓을 만들어 보고 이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목적과 준비물입니다. 실험 목적은 다양한 로켓을 만들어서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준비물은 PPT에 나와 있는 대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활동해 보기 첫 번째입니다. 우선 성냥 로켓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성냥 로켓을 만들 때는 알루미늄 호일하고 성냥 두 개를 맞붙여 놓으면 되겠습니다. 알루미늄 호일을 속에다가 성냥을 넣고 두 개를 맞붙여야 됩니다. 이렇게 하얗게 있는 부분을 맞붙인 다음에 설치해 놓은 다음에 한가운데 촛불을 붙이면은 성냥에 불을 붙게 되고, 이 성냥이 불을 붙이면서 나머지 성냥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활동해 보기에는 풍선 로켓입니다. 풍선을 분 다음에 줄에다가 걸고, 줄에 걸 때는 빨대 같은 걸 이용해서 걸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었던 풍선에 꼭지를 놓으면은 풍선에서 바람이 빠지면서 풍선이 줄을 따라서 날아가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이 활동을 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은 무게중심이 밑에 있는 경우는 풍선이 아주 잘 예쁘게 날아갑니다만은 무게중심이 위에 있거나 또는 다른 상태에서는 풍선이 줄에서 돌면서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실험을 할 때는 고무풍선 아래에다가 고무 찰흙이나 다른 걸 붙여 놓으면 무게중심이 아래 있기 때문에 풍선이 줄을 따라서 아주 예쁘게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람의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풍선이 날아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활동입니다. 가장 재미있는 활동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필름통 로켓이라고 탄산수소 나트륨과 식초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탄산수소 나트륨과 식초를 반응시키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되고, 이 이산화탄소에 의해서 필름통이 날아가면서 그 위에 로켓 모양으로 만든 몸통이 날아가는 실험입니다. 이 세 가지 실험 중에서는 아주 제일 재미있는 실험이라고 볼 수 있고 학생들이 흥미를 많이 가질 것 같습니다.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너무 많은 반응이 일어나게 되면은 학생들이 놀랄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로켓이 날아가는 순간에는 조금 옆으로 비켜서 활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 퀴즈는 학생들과 함께 풀어보면 좋을 내용들입니다. 풀어보면서 활동에서 했던 내용들을 다시 되짚어보면 되겠습니다. 1번을 보시면 식초와 탄산수소 나트륨이 반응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활동을 하시면서 발생하는 가스가 이산화탄소라는 걸 학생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대답을 이끌기 위한 간단한 퀴즈 내용이 되겠습니다. 생각해 보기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성냥 로켓 제일 첫 번째 활동이었죠. 촛불에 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성냥 로켓이 튀어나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서 불이 붙으면서 한쪽 성냥이 작용과 반작용으로 알루미늄 포일 밖으로 튀어나가는 그런 활동이 되겠습니다. 작지만은 성냥 로켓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가 풍선 로켓입니다. 풍선을 아까처럼 닫고 있다 놓으면은 바람이 빠져나가면서, 바람이 빠지는 것은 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풍선이 줄을 따라서 날아가는 것은 반작용입니다. 굳이 줄에다가 연결 안 하더라도 풍선을 잡고 있다가 놓으면은 아주 자유롭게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풍선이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줄에다가 설치하지 않아도 재미있는 활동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식초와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필름통에다가 탄산수소 나트륨 가루를 놨다가 넣고 그 속에 식초와 반응을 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반응이 급격하게 일어나진 않지만은 두 개를 반응시키면은 잠시 후에 이 필름통이 날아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필름통만 날아가는 것보다는 그 위에 로켓 같은 모양을 만들어서 날리면은 아주 재미있는 활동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보시면은 이 성냥 로켓이나 풍선 로켓, 필름통 로켓은 다 작용과 반작용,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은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를 이용해서 날아가는 것들입니다. 작용과 반작용의 원리에 대해서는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원리 이야기입니다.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학생들에게 시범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옆에 친구들과 손바닥을 맞대고 밀어보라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이때 한 사람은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만 밀어보는데 이때 민 사람이나 또는 가만히 있던 사람이나 둘 다 힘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민 게 작용이면은 내가 뒤로 밀려나가는 게 반작용이라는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제 벽에다가 내 손을 대고 밀어도 됩니다. 벽에다가 손을 대고 밀 때 내가 미는 힘이 작용이고 벽이 나를 밀어서 뒤로 나가는 힘이 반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하셔도 됩니다. 물론 깊이 있게 들어갈 이유는 없지만은 학생들에게 작용과 반작용이라는 개념이 있다는 걸 알려주시고 그런 원리에 의해서 로켓이 날아간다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참고 영상을 보여주면은 학생들이 아주 흥미있는 실험 활동과 작용 반작용의 원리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슝슝 잘 날아가는 로켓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